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오늘 강원랜드 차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강원랜드라고 하시면 다 알겠지만 이제 유흥, 오락 이렇게 좀 구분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대표적인 게 그냥 카지노겠죠. 리조트 사업도 있고 카지노 사업이 있는데 전체 매출의 95% 이상이 다 카지노 사업에서 발생을 하고 있는 강원랜드라는 종목입니다. 강원랜드가 기존에는 3만원 부근에서 주가가 횡보를 하면서 이렇게 움직였던 종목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요 당시에 제가 강원랜드를 매수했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33,000원에서 37,000원 부근을 위아래로 박스권 형태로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움직였던 종목이 이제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면서 이제 그 밑에서 2차적인 박스권을 다시 만들어 갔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2차적인 박스권이 새롭게 만들어졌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 2차적인 박스권 하단도 이탈을 하면서 주가가 16,000원까지 저점 찍고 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면서 주가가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누군가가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이 좀 붙어 있다, 이렇게 좀 판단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강원랜드의 추세를 이렇게 좀 그어 보니까 이렇게 위아래로 하락 추세를 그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추세선 하단, 네, 추세선 하단이라고 불리는 이 자리를 이렇게 이어 보시면 지금 추세선 하단에 주가가 터치하는 경우에 주가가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추세를 복사를 해가지고 채널을 만들면 이런 채널로 주가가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좀 판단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세선 상단에 말 때 주가가 지속적으로 떨어졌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추세선 상단을 돌파하면서 지금 음봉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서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모습이 보이지 않은가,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이후에 주가가 내려오는 그런 부분에서 추세선 하단, 네, 이런 지점에서 매수를 한다면 굉장히 저점에서 좋은 타점에 매수를 하는 그런 타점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강원랜드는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고 호텔 및 레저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PBR은 1.84배입니다. PER가 지금 안 나와 있던 이유가 작년에 코로나19 이슈로 인해서 집합 금지 명령 이런 부분들에 대한 좀 매출에 타격을 많이 받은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총 발행 주식수가 2억 1,300만 주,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1억 2,500만 주로 굉장히 좀 많은 물량이 유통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해당 종목은 무거운 종목이다. 이렇게 좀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대주주 같은 경우는 한국광해관리공단이라고 그래가지고 아마 강원도 쪽 관리공단 같은데 거기서 36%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강원도 개발공사에서 5%, 자사주 5%, 정선군청에서 5%, 이렇게 이제 대부분이 강원도 주변에 있는 기업들이 지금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내국인이 출입이 가능한 카지노, 고품격 호텔과 컨벤션, 콘도, 스키장, 골프장을 갖추고 있다고 하는데, 하이원 리조트라고 하시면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하이원 리조트를 가시면 강원랜드가 있는데, 뭐 여기 이제 그렇게 그림으로 그려놨을 때는 뭐 콘도, 스키장, 골프장 뭐 이렇게 갖추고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카지노를 내국인이 유일하게 들어갈 수 있는 내국인 카지노가 강원랜드이기 때문에 카지노에서 대부분의 매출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영업이익 적자 전환을 했어요. 보시면 시가총액이 6조 2천억입니다. 연간 매출액 4천억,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4,300억을 기록했는데, 실적을 보시면 2020년에 굉장히 충격적인 실적을 보여줬죠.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4,316억 원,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2,759억 원. 분기 실적 보시면은 분기별로 지속적으로 실적 적자를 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반등을 보이는 모습이 뭐냐면은 코로나 이슈에 대한 백신 접종에 따라서 어느 정도 코로나 집합 금지가 완화가 되면 이런 좀 레저 이렇게 이제 뭐 좀 재미 요소로 좀 카지노 관련으로 사람들이 조금 몰리게 되면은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많이 실적에 대한 좀 개선이 보일 것 같다. 뭐 이런 추측을 하면서 기대감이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작년에 직격탄을 맞았는데 올해는 백신 접종을 하고 또 내년에 가면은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상황으로 코로나가 조금 많이 진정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주가가 미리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사내 유보율은 3000% 정도 되니까 사내 유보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많은 현금 확보를 좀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제 대주주 지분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이제 나라에서 운영하는 카지노 사업이기 때문에 또 카지노에서 벌어들이는 세금이 굉장히 좀 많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따져봤을 때 강원랜드가 지금 발생되고 있는 코로나 이슈가 잠잠해지면은 주가가 예전 주가로 많이 회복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주봉상에서 강원랜드 차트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는 주봉상에서 가장 의미가 있는 자리가 여기 27,000원 자리로 보입니다. 27,000원 자리가 왜 의미가 있냐면 주가가 이제 2018년 정도에 빠질 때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를 맞았어요. 주가가 이제 밑으로 쭉 빠지다가 27,000원 자리에서 브레이크를 받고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요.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브레이크를 받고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하면서 기술적인 반등이 지금 보시면 대략 한 35,000원짜리까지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습니다. 34,400원 되겠네요. 네, 33,400원, 34,500원 이렇게, 네, 요 지점까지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여기 34,500원 자리까지는 충분히 올라가고 터치를 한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꺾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향후의 미래의 주가는 누구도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정보력이 많이 부족한 이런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이 차트라는 것이 뭐 근본적인 조금 판단이 될 수 있는 그런 지표 자료가 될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강원랜드가 2011년, 2013년 이렇게 주가가 조금 분위기가 좋았을 때 여기 이제 34,000원 정도 자리에서 이렇게 저항을 맞고 떨어졌고요. 다시 한번 재차 시도를 하면서 이 자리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저항을 맞은 부분, 그리고 요 자리를 돌파하니까 주가가 눌림을 주면서 네, 이 자리에서 떨어질 때 브레이크를 받고 멈췄던 부분, 그래서 굉장히 여기 34,000원짜리 하고 그리고 27,000원짜리 요 구간이 아주 의미가 큰 그런 구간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강원랜드 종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여기 34,000원 그리고 27,000원, 네, 요 자리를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가 29,000원인데 현재 강원랜드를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 네, 강원랜드 주주분들은 여기 34,000원짜리까지는 충분히 버텨보면서 견디셔도 됩니다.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 지금 양봉 뽑으면서 여기 이제 122주, 120주선을 지금 회색깔 선을 뚫었잖아요. 원래 이제 여기서 또 이평선 저항을 맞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직전에 이평선 저항을 맞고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평선 저항을 맞았는데 이평선 저항을 뚫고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34,000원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 지점까지는 충분히 버텨보면서 존버를 하셔도 무방하다. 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원랜드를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을 네, 강원랜드를 평소에 유심히 보시고 지금 이렇게 주가가 27,000짜리를 돌파한 것을 확인해서 이제 매수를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여기 27,000원짜리까지 한번 기다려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27,000원짜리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기 이제 주가가 지금 대략 한 29,000원 정도 자리에서 터치를 받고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올 때 27,000원에서 1차 매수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주가가 이렇게 밀린다라고 가정하면 이제 추세선 하단, 네, 추세선 하단 부근에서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세선 하단으로 판단이 되는 자리가 대략 한 25,600원 정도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6,600원 자리, 이 자리, 네, 주가가 여기 27,000원에서 만약에 지지를 받지 못하고 떨어진다, 그럼 이렇게 내려왔을 때 이 자리에서 2차 매수함으로써 단가를 좀 낮추신 다음에 어쨌든 채널 자체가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하락 추세선 요 하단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은 대부분의 수익을 날 수가 있고요. 요 추세선 상단에서 매도를 하시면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1차 매수 27,500원, 2차 매수 25,600원 이렇게 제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2분할로 나눠 가지고 강원랜드 매수하시면 충분히 저점에서 매수하시는 타점이 되니까요. 그렇게 저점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주가가 올라갈 때 뭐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주봉상 보시면은 34,000원 부근, 대략 한 34,000원 부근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자리까지 기다리시면서 수익을 노리신다면은 대략 뭐 평균적으로 평균 단가로 봤을 때 여기 중간 정도 되겠죠. 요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가정하더라도 대략 한 25% 정도의 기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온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국내에서 유일하게 카지노 입장이 가능한 강원랜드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많이 작년에 직격탄을 받았는데 올해는 많이 실적이 호전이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강원랜드 주변으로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보시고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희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